네, 안녕하세요. 용인 대불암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영화를 봤어요.
네. 음.
영화를 봤는데 우리나라 예전에 일제시대에 위안부를 다룬 영화더라고요.
음. 음.
일본이 굉장히 원망스럽더라고요.
음. 음.
일본이 처음에는 원망스럽다가 나중에는 하늘도 원망스럽더라고요.
음. 음.
일본은 저렇게 나쁜 짓을 저질렀는데 왜 아직도 멀쩡히 강대국에 속해서 저렇게 잘 살고 있는지, 하늘의 심판이 왜 없는지, 그런 인과응보가 존재는 하는 걸지, 그걸 선생님한테 여쭤보고 싶어서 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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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앙이 그래도 일본에 재앙이 많이 벌어지죠.
네.
거기는 크게 크게 터지잖아요. 우리처럼 사석에 불나고 이걸 안 하잖아요. 얼마 전에도 아베 총리가 안 좋은 일로 가셨잖아요.
네.
앞으로는 일본은 그거는 이제 제값은 받아야죠. 앉은 자리도 일본이 그렇게 우리나라만큼 좋지는 않아요. 그리고 위안부 어르신들이 할머니들이 아마 거기에서 여자의 일생을 정말 안 좋은 걸 다 겪고 오셨잖아요.
네. 어,
산 증인이지 그분들이. 그분들이 하는 얘기를 우리가 몸소 느끼지는 못한 거잖아.
네.
그런데 그분들은 몸소 느끼신 분들은 얼마나 힘이 들었을까요? 근데 그때를 생각하면 아마 참혹 이로 말할 수가 없다고 그래요.
음,
그런 거 보면 정말 그쪽은 일본인들은 벌을 크게 크게 받아요. 땅도 조금씩 조금씩 꺼지고 있어요. 내려가고 있단 말이에요.
음.
그만큼 바닷물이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수면이. 그리고 화산도 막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런 쪽으로 또 한번 크게 아마 터질 일이 있다라고 해요.
네.
지진도 지금 가면은 갈수록 아마 더 많이 발생을 해요.
네.
근데 지진보다도 이제 불로 보이거든요. 저는 사실은.
아,
예, 그런 게 이제 많이 닥쳐올 일이 조만간 있어요.
음,
그런 거는 정말 정식으로 사죄를 위안부 어른들한테 사죄를 할머니들한테 사죄를 하고 했으면 좋았을 걸. 너무 늦었어. 골이 많이 왜 그분들도 돌아가셨으면 혼이라는 게 있고 한이라는 게 있단 말이야.
네. 네.
한을 품으면 서리가 내린댔어. 오늘도.
음,
그런 분들이 그게 없어지겠냐고. 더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습니다.
그렇죠. 그럼 만약에 일본이 좀 자기들의 죄를 인정을 하고 만약 사과를 했었더라면 지금보다는 상황이 좀 나아졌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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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지죠. 그럼요.
아,
조상님들이 했던 그게 있잖아.
네.
그러면 선대에 그랬으면 후대에는 자손들이 사과를 했어야지. 그런 걸 전혀 안 했잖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일본인보다 우리가 한치 우예요. 똑똑하잖아요.
네.
이순신 장군님 보셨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우리나라의 강대한 국민들을 그 사람들이 누르려고 옛날에 따지면 학대를 많이 한 거예요.
음,
그러면 그 사람들이 자기네 그만큼 약하다는 거야. 그런 사람들이 우리를 지금도 이기려고 하면 절대 안 되지.
그쵸. 좀 빨리, 하루 빨리 사과를 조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아마 위안부 할머니들 거기를 찾아가셔서 하셔야 될 거예요. 그렇게 끌려가신 분들, 돌아오질 못한 분들, 그분들한테 가셔서 하셔야지만 그 한이 풀리지, 그렇지 않으면 안 풀려요, 절대.
오늘은 좀 정말 힘들고 무거운 주제였어요.
네, 맞아요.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